거듭제곱과 거듭제곱근. 첫 번째로 거듭제곱이란 건 무엇이냐? 요거는 중학교 과정에서 배웠죠. 실수 a를 n번 곱한 것을 a의 n제곱이라고 하고 요렇게 나타낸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a가 이렇게 네 번 곱해져 있단 말이야. 이거를 간단하게 a의 네 제곱이라고 표현을 한다라고 하는 거죠. 요거를 밑이라고 하고요. 요거를 지수라고 하는 거야. A를 여러 번 곱했다. 이것을 뭐라고 하느냐? 거듭제곱이라고 한다. 이 간단하게 표현하는 방법을 거듭제곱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 뭐 예를, 예를 들어서 뭐 A도 있고 A의 제곱도 있고 A의 세제곱도 있고 이렇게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아, 요 경우에는 A의 일 제곱에서 일자가 생략된 형태죠. 요렇게 표현하지는 않아. 이 경우에는 무조건 A라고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수학에서는 간단하게 나타내는 방법들이 있을 때는 무조건 간단하게 나타내야 되는 거야. 대표적인 게 일 곱하기 A 같은 경우에 처음 배우는 친구들은 곱하기를 생략하라고 하니까 일 에이라고 쓰는 친구들이 많단 말이야. 이런 표현은 사용하지 않아요. 예, 일자를 생략해서 A라고 표현을 하는 거야. 뭐 계산을 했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것이고, 조금 다른 얘기이긴 하지만 A의 일 제곱도 거듭제곱인데 A를 한 번 곱한 거니까 이것도 거듭제곱인데 요거는 요렇게 기호로 나타낸다 라고 하는 겁니다. 예, 이름 및 지수 기억하시고, 그럼 이제 거듭제곱근이라고 하는 건 뭐냐? 이 거듭제곱과 거듭제곱근은 서로, 어, 어떻게 보면 똑같은 상황을, 똑같은 상황을 다른 입장에서 표현한 거다. 좀 어려운 말이죠. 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비슷한 말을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웠어요. 제곱, 거듭제곱근 말고 그냥 제곱근이라고 하는 것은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웠죠. 음, 예를 들어서, 어, 뭐 삼을 네 번 곱했어. 그럼 이거를 조금 전에 봤던 것처럼 삼의 네 제곱이라고 표현한단 말이야. 이거는 삼을 네 번 곱했다라고 하는 것을 간단하게 거듭제곱으로 표현한 거죠. 그럼 이 삼의 네 제곱을 하면 실제로 계산을 하면 얼마가 되는 거냐면 팔십일이 되겠지. 삼을 네 번 곱하면 팔십일이 되는 거죠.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써볼게요. 삼의 네 제곱은 팔십일이라고 하는 거죠. 그럼 이 삼의 네 제곱이라고 하는 것과 팔십일이 똑같은 거지. 같은 거란 말이야. 그럼 이 삼을 네 번 곱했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삼을 네 번 곱했으니까 팔십일을 거듭제곱으로 표현을 한 거야. 그 중에서 특히 이 삼이라고 하는 숫자, 삼. 이 삼이라고 하는 숫자를 뭐라고 하느냐면 네 번 곱해서 팔십일이 됐다라고 해서 네 제곱근이라고 불러. 네 제곱근.
누구의? 팔십일의. 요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중학교 이 학년, 중학교 삼 학년 때 제곱근이라는 걸 배웠기 때문에 아마 표현 자체가 낯설지는 않을 거야. 네제곱근이라고 하는 것은 삼이라고 하는 걸 얘기한다는 얘기죠. 이 표현상으로는. 물론 이제 나중에 배우면 팔십일의 네제곱근이 삼밖에 없는 건 아니다. 이런 것도 추가로 배우겠지만 팔십일의 네제곱근이 삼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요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좀 읽어볼까요? 거듭제곱근 실수 a와 이 이상인 자연수 n에 대하여 n제곱하여 a가 되는 수. 여기다 밑줄을 쳐줘야 되는데 이게 제일 핵심이야. n제곱해서 n제곱해서 a가 되는 수, n제곱해서 a가 되는 수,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 a의 n제곱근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거듭제곱근, n제곱근이라고 부르는 거야. n제곱해서 a가 되는 수. 만약에 이 수를 x라고 친다라고 하면 x를 n제곱해서 뭐가 된다는 얘기야? a가 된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X, 어, A, 어, n제곱근, n, n제곱하여 a가 되는 수를 x, 이거를 식으로 표현을 하면 x의 n제곱은 a라고 하는 거죠. a의 n제곱근은 x이다. 이거를 식으로 표현하면 x의 n제곱은 a가 되는 거야. 자, 여기 n제곱에서 n, 요게 요 지수 자리에 왔죠. a의라고 돼 있지. 그 a가 답인 거나 마찬가지야. 그 값을 x, 요렇게 되는 거죠. x를 n제곱했다. 거듭제곱을 한 거지. 그래서 a가 됐다 라고 하는 뜻이 되는 거고, 예, 요거를 다른 말로는 a의 n제곱근을 x라고 한다고요. a의 n제곱근을 x라고 한다. 뭐 요 경우처럼 음, 팔십일의 네제곱근 중에 하나가 삼이 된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팔십일의 네제곱근이 삼, 이런 뜻이 되는 거야. 어렵지 않죠? 예, 요걸 n제곱근이라고 합니다. 이때 a의 n제곱근, a의 뭐 세제곱근, 제곱근, 세제곱근 이, 이 숫자에 따라서 요게 n이 이였어. 그럼 이제 제곱근이라고 보통 얘기하고, 삼이었어. 그럼 세제곱근, 사였어. 그러면 네제곱근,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라고 하는 얘기가 나와 있네요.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 a의 거듭제곱근이라고 한다. 그래서 예, 중요하죠. 네모 안에 보시면 <clears throat> a의 n제곱근이라는 말이 n제곱하여 a가 되는 수라는 뜻이 되는 거고, 또는 이거랑 똑같은 말이 방정식 x의 n제곱은 a, 요 방정식을 풀었을 때 나오는 x값, 요거를 뭐라고 하느냐? a의 n제곱근이다 라고 한다는 겁니다. 자, 그 밑에 참고도 좀 중요하니까 알아들어도 저기 잘 보세요. 밑줄 좀 쳐놔야 돼요. a의 n제곱근은 복소수의 범위에서 n개가 있음이 알려져 있다. 알려져 있다는 얘기는 그냥 외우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팔십일의 네제곱근이라고 하면 실제로는 네 개 있다는 얘기야. 네제곱근이라고 돼 있으면 네 개 있다는 얘기예요. 개수에 대한 얘기인 거야. 개수 중요해요. 어, 그 밑에도 보면 실수인 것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개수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A의 n제곱근은 그럼 몇 개 있어요? 보통 n개 있다. 뭐 특별히 A가 영이 아닌 경우, 영인 경우에 하나밖에 없는데 A가 영이 아닌 경우에는 A의 n제곱근은 보통 식으로는 이렇게, 이걸 이제 n차 방정식이라고 볼 수도 있죠. 예, n차 방정식이니까 x값이 n개 있을 거야 라고 유추해서 해석해 볼 수도 있어요. 예, 팔십일의 네제곱근 몇 개 있다고요? 네 개 있다고요. 세제곱근은 몇 개 있다고요? 보통 세 개 있다고요. 어느 범위에서? 복소수 범위에서. 그러니까 실수와 허수를 통틀어서 총 네 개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다섯 제곱근 다섯 개 있는 거야. 자, 여기까지 하고 두 번째, 실수 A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 좀 전에 팔십일의 네제곱근이 네 개 있다고 했는데 이 네 개가 전부 다 실수가 되는 건 아니에요. 복소수 범위라는 말이 그래서 있는 건데 음, 실수인 것도 있고 허수인 것도 있단 말이야. 그 중에서 중요한 거는 사실은 실수인 것이거든. 그거는 조금 중요한 내용이라서 다음 영상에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끝.